2024년도 첫 강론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해요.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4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아버지, 금년 안에 살 때 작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또 금년에 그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특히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그런 귀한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금년 2024년 어제나 오늘이나 같은 태양 아래 살고 있지만 그래도 해가 바뀌었으니까 새로운 각오로 금년 한 해 특히 아까 말씀드렸어요. 해가 작년에도 비친 거 올해 비친 것처럼 하나님은 동일하셔요. 우리에게 항상 동일한 은혜를 주시고 계시니까 그분을 더욱더 알아가는 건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더욱더 알아갈 수 있습니다. 금년에 열심히 한번 말씀 공부해 보게요. 우리의 존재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의 존재의 목적은 욥기서에 있는 고생하려고 태어났느니라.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욥의 친구의 고백이고, 우리 하나님을 잘 아는 자들의 고백은 여기 있습니다. 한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나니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그분께서 낳고 그분 안에 있는데 또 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나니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재됐고 우리의 존재의 이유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재하느니라. 우리 존재의 이유입니다. 계시록 볼까요? 4장 11절. 오 주는 영광 존귀 권능을 받기 합당하시오니. 모든 것을 주님이 창조하셨어요. 공기, 바람, 비, 눈, 또 그것들이, 나무들이, 자연들이, 또 우리가 모든 창조물들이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존재하며, 아까 고린도전서 8장 6절 존재의 이유가 뭐예요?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창조되었어요. 우리가 금년에 살아갈 목적을 아시겠죠? 오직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있을까?
내가 아닙니다. 그 목적을 나에게 두면 안 돼요. 로마서 14장 볼까요? 로마서 14장 6절입니다. 5절부터 볼까요? 자, 어떤 사람은 한 날을 다른 날보다 귀히 여기고, 지금 초하루다고 그래서 뭡니까? 가서 지금 해돋이 보러 갔다 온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같아요. 다 똑같아요. 각 사람은 자기 마음에서 완전히 확신히 할지니라. 이게 뭔 얘기냐면요, 보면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해 중이고 나를 중히 여기지 아니한 자도 주를 위해 중히 여기지 아니하며, 어떻게 보면 뭐 엊그저께 크리스마스 찾는 자를 그 사람들 뭐 우상 섬긴다고 찾겠어요? 예수님 생일이라고 찾지만 어때요? 뭐 그냥 그들의 마음은 그런갑다. 먹는 것 자체도 그래요. 특히 목사들 상가집에 가서도 안 잡수시는 목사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돼지고기 뭐 그런 거 안 먹는 사람도 있어요. 잘못된 거지만, 아휴, 그자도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먹지 않는 자도 그러니까 뭐예요? 더더구나 술 같은 건 목사가 술 먹어봐요. 시험거리 돼버리잖아. 시험거리. 여러분, 특히 직분자 교회에서 장로, 권사, 집사면은 술 대지 마세요. 다 마음에 다짐할 수 있잖아요. 일반 성도들이 술 먹는 건 그럴 수 있게, 뭐 술 먹는다고 지옥 갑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 자, 이 말씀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중에 아무도 자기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아무도 자기를 위해 죽지 아니한도다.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그러니까 존재의 이유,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살든지 죽든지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됐죠? 이 목적을 위해 그리스도에 죽으시고 일어나사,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거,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셔서 우리는 산자란 말이에요. 산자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서 우리는 다시, 지옥 갈 자가 다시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했어요? 주를 위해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위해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 제목도 좀 바꾸세요.
다 철야를 하면서 그냥 우리식, 우리 식구, 우리 집들 그런 것들 좀 그만하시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산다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또 공짜가 아니에요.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입니다. 우리가 뭐 구원받았은 건 그제도 누가 사이트에 또 구원의 영원한 보장 취소 안 됩니다 했더니 누가 구원이 취소된다고 댓글을 달았어. 자, 내가 복음을 위하여 이것을 행하면 바울이 너희와 함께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우리는 복음을 맡은 자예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예요. 아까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산다는 의미가 왜 복음 전하는 자로 살면 돼요. 괜히 엉뚱한 짓 좀 하지 말고 제발 금년에는 아마 전국이 확 전국이 아주 혼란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 특검이 두 개가 올라갔어요. 50억 클럽 특검하고 또 김건희 여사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런 거 특검이 올라갔는데 아마 시끄러울 겁니다. 금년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대통령 탄핵 얘기도 아마 금년에 나올 거예요. 또 4월 달에 선거가 있잖아요. 절대 미동하지 마세요. 크리스찬들은 미동하지 마시고, 그건 뭐 세상에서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어찌됐건 2023년도, 24년도 전국이 만만치 않아요. 또 미국도 대통령 선거가 있고, 우리 한국도 지금 아마 여고 야고 죽기 살기로 싸울 겁니다. 지금 아까 말했지만 특검이 두 개가 통과됐어요. 그 50억 클럽 아시죠? 여러분들 그 50억씩 50억씩 대장동 특검. 응? 그랬잖아요. 특검 안 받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 안 받는 자 범인이다. 그거 저 야당 대표한테 내 한 얘기 아니에요. 야당 대표가 응? 대장동 주인인 것처럼. 그런데 이제 지금 특검을 하자니까 또 꽁무니를 빼는 이유는 뭐예요? 어? 아, 특검 안 받는 자가 범인이다 하면은 특검을 받아야지. 특검 안 받겠다고 거부권 행사하고 그러면 쓰겠어요? 또 이제 김건희 여사 그 주가 조작이 엄청, 주가 조작은 10년, 20년 형을 받는 거예요. 주가 조작은 뭐예요? 그 주식을, 주가를 말 그대로 조작해가지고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하는 거. 저축은행 사건 이런 것들 큰 사건들이에요.
근데 그 대통령 부인이 연루됐고, 잘못하면 50억 클럽 대통령까지도 불똥이 튀일 사건이라 절대 기독교는 어디 세력에 끼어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경주할 때 달리는 자마다 달릴지라도 한 사람의 상을 받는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거기에 줄 선 것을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상 받기 위해 달리는 거예요. 상 받기 위해, 구원받았기 때문에 상 받으려고. 이기려고 애쓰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다른 사람은 썩을 관을 얻고자 이 땅에 썩어지는 것을 위해서 일어나 우리는 썩지 아니하는 것을 얻고자 한다. 허공을 치는 자같이 하지 말고 내 몸을 억제하여 복종시켜서 어떻게? 내 자신이 버림받지 않다는 게 뭐예요? 상급에서 떨어지지 않게. 구원 얘기가 아니에요. 상급받기 위한 건데, 여러분 오늘 또 1월 1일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또 좀 기뻐하는 말씀을 드려야죠. 빨리 읽어봅시다. 영어 성경하고 같이 볼까요? 여러분들 또 복 좋아하니까. 진짜 복은 뭐예요? 기록됐어요. 어떻게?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계획대로 걷지 아니하고. 이거 번역이 좀 잘못됐어요. 번역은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나가야 해요. 복이 있는 사람은 blessed man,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계획대로 걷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하고 모욕하는 자리에 앉지 아니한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좀 번역을 그렇게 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다고? 불신자들의 계획대로 걷지 아니하고. 가치관이 틀려요, 세상 사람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세상 한번 보세요. 제가 연말에 마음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어떤 그 참 영화배우 하나 자살한 걸로 인해서 참 세상 사람들이 정말 악하다는 거. 사람같이 악한 게 없어요. 사람같이 악한 게. 그 영화배우가 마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발가벗겨서 심지어 공영방송 KBS에서 그걸 사적인 그런 걸 보도를 다 하고 아주 사람들이 잔인해요. 제가 사실 눈물을 흘렸어요. 그 속에 내 모습이 있는가 하고, 응? 그렇게 악합니다. 제발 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모욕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우리는 세상과 가치가 틀린 사람이에요. 그는 주의 율법을 기뻐하며 그분의 율법을 묵상하는도다. 그것도 번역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멋있잖아요. 그러나 그의 즐거움은 주의 법에 있으며 그분의 법 안에서 그는 밤낮으로 묵상하는도다. 이게 죄송합니다. 그냥 개역성경을 베껴버리니까 그래요. 번역을 개역성경을 베껴버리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예 저 영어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렇잖아요. 다시, 복 있는 사람은 경건치 아니하는 계획대로 걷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 걷지 아니하고 죄인에게 그래서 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아까 모욕하는 자리 아까 왜 그 인민재판하고 참 뭐더는 짓입니까? 마녀 사냥에서 지금 보세요. 거기에 절대 크리스찬들은 어떤 언론이 지금 언론이 뭐예요? 받아쓰기 슬쩍슬쩍 흘려가지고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전국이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정치권에서 어려움이 있으면 그걸 헤쳐나가기 위해서 다른 걸 하나씩 터뜨려버리고, 그럼 거기에 만약에 그렇다면 희생된 사람은 뭐예요? 그 장례식에 애들 그 초등학교 둘이 그 48 먹었더라고. 이성균이. 전혜진이 그 오열하는 거 보니까 영상이 나오잖아요. 왜 그런 짓을 합니까? 왜 그런 짓을. 그 방송에서 언론에서 그런 짓을 하고, 또 어디 저 가로세로 연구소 거기가 하버드 나온 사람 변호사예요. 어? 사생활 파헤치고 그런 못된 짓으로 평생을 살아가. 여러분 많이 배웠다고 해서 넘어가지 마세요. 외국에서 유학하고 뭔지 하려면 그 사람이 그런 사람들, 마음이 약한 생각 품고 있는 사람들. 그러나 그는 어떻게? 그의 즐거움은 주의 법에 있으며, 어때? 말씀에 있는 거예요. 말씀에. 말씀 속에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걸 뼈저리게 느낍니다. 말씀을 날마다 묵상함으로 밤낮으로 묵상하는도다. 저는 이 복이 있습니다. 제게 이 복이 주어졌습니다. 말씀을 기뻐하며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해서 아침에 20분, 저녁에 50분짜리 강론합니다. 그는 복 있는 자인 물가에 물 있는 강가에 심은 나무, 물 있는 강가, 사막이 아니라 곧 제철의 열매를 맺는 나무 같으며 과실수, 그의 잎사귀 또한 시들지 아니하리로다. 그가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laughs> 참 나 웃겨 죽겠어요. 번성입니다. 번성. 번성하리라. Prosper. 개역성경 베낀 거예요. 번성 아시죠? 나무가 막 번성하는 거야. 경건치 아니한 자들은 그렇지 아니한 불신자들은 오직 바람에 날리는 겨. 이거 아무 바람에 나는 겨. 까불면 슉 날아가 버리는 거. 알곡이 아닌 거. 그러므로 경건치 아니한 자들은 심판 때 서지 못하면 지옥. 마지막 백보좌. 죄인들이 의로운 자들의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해. 천국에 들어오지 못해. 의로운 자의 길은 주께서 아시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세요. 우리와 발걸음을 같이 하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불신자들의 길은 망하는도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금년 한 해 아니에요. 말씀 읽는 재미가 얼마나. 제가 오늘 저녁부터 전도서를 할 겁니다. 잠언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31장까지 있는데 한 구절 한 구절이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구절이에요. 한 구절 한 구절 전부 의미가 있는 구절이에요. 그래서 조금 잠언은 뭐 31강이 아니라 100강을 넘게 해야 해요. 사실은 이사야서는 우리가 종말론하고 같이 연결이 쭉 돼 있으니까 쭉 제가 하루에 한 장씩 좀 해드리고 있는데 이사야서 토요일 날 잠언서는 그렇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우선 전도서를 좀 해드릴게요. 전도서가 삶의 지혜잖아요. 그걸 해드리는데 금년부터는 아침에 10분, 저녁에 제가 한 40분까지만 맞출게요. 너무 막 길게 안 할게요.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또 50분 하게 늘어질지는 모르지만 정말 제가요 맛있는 거 먹자 그래도 말씀이 더 좋아요. 어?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서울 뭐 일주일간 휴가 냈다고 엄마 아빠 구경시켜준다고 그래서 제가 아내만 보내기로 했어요. 아내만. 말씀이 얼마나 재밌다고요. 왜? 딸한테 가면은 이것저것 구경하고 여기저기 뭐 서울 구경해도 진짜 말씀은 마음에가 있어요. 마음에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는 데마다 휴대폰 켜놓고 말씀 펴놓고 카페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내가 막 뭐라고 하지. 근데 그렇게 말씀이 좋아요. 어떻게? 복 있는 자는 뭐 한다고? 말씀에 항상 어떻게? 어? 주의 말씀을 기뻐하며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도다. 그래서 제가 낮에 아침 6시, 밤에 9시에 말씀을 묵상하게끔 합니다. 매일 말씀 TV 제가 욕심이 많아요.
Everyday word. 날마다 말씀. 지금 하루도 안 빼고 한 3년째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빠졌는데 그 에러가 나가지고, 에러가 나서 한 번 영상이 안 올라가서 그쪽에 한 번 있고는, 아이고, 아니에요. 근데 밤낮으로 하니까 여러분, 제가 2023년도 작년도 얼마나 복되게 산지 알아요? 말씀 속에 있으면 막 넘쳐요. 기쁨이. 금년 안에 우리 말씀 속에 한번 푹 빠져봅시다. 빠져서 아까 뭐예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위하여 사는데 그 뒤에는 뭐란 말이에요? 상급이 있단 말이에요. 상급이. 절제하고. 지금 나인에 딱 뛰었어요. 마라톤을 뛰는데 중간에 뭐 목마르면 물도 한 모금 먹고 때로는 휘청거릴지라도 끝까지 한번 완주하는, 그래서 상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금년 한 해 우리 건강하게, 건강한 모습으로 말씀 공부 12월 31일까지 한번 해봅시다. 말씀 맺습니다.